소개 감사합니다. 서울아산병원 백정환입니다. 어, 이런 좋은 강의에 초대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인공지능을 이용한 갑상선 결절 진단의 미래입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두 개의 review article을 중심으로 어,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 논문은 이천십칠 년 저희가 Thyroid지에 review article로 어, 제안한 논문이고요. 그 다음에 이 논문은 어, 올해 Ultrasonography라는 저널에 Thyroid imaging의 machine learning의 application, machine learning과 deep learning의 application에 대해서 review article을 쓴 겁니다. 이 표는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아, 결론에 해당하는 건데요. 현재 이 AI base의 CAD 시스템이 적용이 되기까지는 이런 어, 네 단계를 거쳐서 thyroid nodule의 risk stratification 시스템이 발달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제 말씀은 thyroid 결절의 진단의 변화가 아까 보여드린 바와 같이 어떻게 변화를 해왔나 하는 것과 CAD 시스템의 현재 현황 그리고 향후에 어떻게 발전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다만 어, 인공지능의 일반적인 기술적인 측면이 어떻게 발달을 했나, 이 부분은 제가 아, 전문가가 아니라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에 저희 학회는 쓰리 tier 시스템이라는 시스템을 고안을 해서 어, 발표를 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ultrasonographic feature를 중심으로 해서 thyroid nodule을 세 개로 나눠서 각각 malignant risk와 에프엔에이의 기준이 되는 사이즈를 저희가 제안을 했습니다. 이때 malignant feature는 네 가지를 제시를 했고 이 네 가지는 이천팔 년에 저희가 Radiology에 발표한 이 논문을 기반으로 어, 제안이 됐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네 가지를 저희가 malignant feature로 제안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쓰리 tier 시스템이 활발하게 시, 에, 사용되던 시기가 있었고요. 이 다음에서 다음 단계로 어, 넘어가는 것은 갑상선암은 prognosis가 좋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불필요한 biopsy를 줄여야 되지 않겠냐, 이런 개념이 도입이 되면서 pattern base 또는 scoring base의 quantitative scoring 시스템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시스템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malignant feature의 대표적인 microcalcification이 요 이미지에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nodule의 다른 음, 형태를 어떻게 어떤 형태를 만나냐에 따라서 예를 들면 이거는 P cystic한 nodule 내에 microcalcification이 있고 이거는 solid hypoechoic한 nodule 내에 microcalcification이 있는데 우측은 low suspicion으로 malignant risk가 굉장히 낮고 요거는 high suspicion으로 malignant risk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한 개의 feature만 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feature들과 combination 했을 때 malignant risk를 봐야 된다 라는 개념입니다. 비슷한 시기에 다른 가이드라인들도 이런 combination이라는 개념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ATA 가이드라인, ETA 가이드라인에서도 이렇게 combination이라는 개념을 내놓고 size criteria를 biopsy를 위해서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개념을 중심으로 저희가 K-타이라드라는 걸 제안을 했고 대한갑상선학회와 함께 이천십육 년에 케이티에이 케이에스티에이치알 가이드라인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지금까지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스템이 넘어오는 과정에서 사용자 편의성이 강조가 되면서 web-based 시스템들이 보고가 되기 시작합니다. 이 논문이 저희가 web-based TI-RAD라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 Thyroid지에 제안을 했던 음, 논문이고요. ACR 그룹도 어, scoring base로 web-based 시스템의 중요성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가이드라인들, TI-RADS들이 만들어지면서 서로 누가 더 좋냐라는 이런 논문들이 뭐 백여 편 이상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보시면 대개는 ATA, 우리, 우리 가이드라인, ACR 가이드라인이 주로 이렇게 비교가 아, 되고 있고요. 이 결과에 따르면 우리 가이드라인 입장에서 보면 sensitivity가 굉장히 높고 하지만 불필요한 biopsy rate도 높다. 그래서 현대에 불필요한 biopsy를 줄이자라고 하는 데는 썩 맞지 않는다라는 이런 발표들이 지속적으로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가이드라인은 왜 이렇게 불필요한 biopsy rate가 높을까요? 저희가 아, 이런 음, 개념을 nodule size와 biopsy rate라는 이런 측면에서 약 육천오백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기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거는 시뮬레이션 스타디를 한 것으로서 우리나 ATA 가이드라인의 biopsy cutoff 사이즈죠. Nodule size를 점차 높여갔을 때 시뮬레이션 육, 이런 육에서 어, 인, intermediate suspicion에서는 일 점 오 센티미터, low suspicion에서는 이 점 오 센티미터까지 biopsy threshold를 높였을 때 보시면 원래 가이드라인은 에이씨알이 sensitivity는 비록 낮지만 요게 빨간 게 에이티에이고 파란 게 저희입니다. Unnecessary biopsy는 가장 낮죠. 세 개 중에. 그렇죠? 하지만 시뮬레이션 육라는 거는 사이즈 criteria를 cutoff criteria를 에이씨알처럼 우리가 높였을 때는 ACR, ATA, 우리 가이드라인 sensitivity에서 다 비슷하죠. 그 다음에 불필요한 biopsy도 ACR, ATA, 우리 비슷해지죠. 그래서 이런 시뮬레이션 스타디를 통해서 이 세, 세 개의 가이드라인은 lexicon이 크게 차이가 나고 뭐 다른 게 차이가 나는 게 아니라 biopsy size의 cutoff가 이런 unnecessary biopsy를 주로 결정을 한다라는 어, 그런 결론을 낸 시뮬레이션 스타디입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가 Revised K-TI-RADS를 만들고 있는데 sensitivity는 지금과 같이 굉장히 높게 유지를 하면서도 불필요한 조직검사 rate를 낮게 유지하는 방향으로 개발이 현재 거의 완료가 돼 있고 여러분들에게 또 다시 소개할 수 있는 어, 기회가 있으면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런 biopsy rate를 줄이고 사용자 편의성을 높이는 어, 이런 시스템의 변화에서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based CAD 시스템으로 어, 가는 과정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CAD 시스템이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는 크게 이렇게 thyroid에서는 세 가지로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Inter-observer variation이 낮다. 이거는 어, 여러 사람 간에 판독을 했을 때 굉장히 유사한 형태의 판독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CAD 시스템을 이용을 하면. 그 다음에 초보자의 경우에 learning curve가 굉장히 음, 짧아지겠죠. 이거보다 사실은 더 강점은 뭐냐면 여러 가지가 automatic하게 음, 계산이 되고 보고가 되기 때문에 사용자 편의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diagnostic performance는 그렇게 많이 높이지를 못하고 있어요, 현재의 시스템은. 그래서 어, 이런 thyroid에 있어서 CAD 시스템은 diagnostic performance를 높이는 쪽보다는 user convenience, 어, 이 사용자 편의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현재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시스템은 크게 두 개가 있는데 이 에이엠캐드라는 거는 대만에서 만든 시스템입니다. 여기 홈페이지고요. 여기에 들어가서 보면 thyroid nodule이 이렇게 있으면 CAD 시스템이 segmentation을 저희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thyroid nodule의 feature를 분석을 합니다. 뭐 마진도 분석을 하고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서 이 nodule에 대한 정보를 내놓는 건데, 이거의 특징은 컴퓨터 내에서 이렇게 CAD 시스템이 작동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씨티나 엠알아이처럼 기사분들이 찍고 팩스나 컴퓨터로 어, 이미지를 이동시켜서 판독을 할 경우에는 여기에서 CAD 시스템이 작동을 해야 되지만 ultrasound는 ultrasound machine 내에서 작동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초음파를 하는 도중에 nodule을 봤을 때 이거의 malignant risk라든지 또는 어떤 거를 biopsy를 할지 결정을 한다든지 이런 과정이 real time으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만든 시스템은 S-Detect for Thyroid라는 이런 시스템인데 삼성 메디슨과 같이 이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은 저희가 만든 web-based TI-RADS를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이, 이 초음파 machine 안쪽으로 어, 어플리케이션을 시킨 이런 시스템, 죄송합니다.
자, 초음파를 하는 도중에 nodule이 발견이 되면 S-detect를 누르고 nodule segmentation을 ROI 박스를 그려서 저렇게 하게 됩니다. nodule, nodule이 비교적 정확하게 잘 잡혔죠. 그렇게 되면 오른쪽에 이렇게 분석하는 이렇게 분석하는 tool이 나오는데, 만약에 segmentation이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스크린 내에서 다른 segmentation을 여러분이 고르실 수도 있습니다. 고르고 나면 이렇게 요 nodule의 feature를 보고를 해줍니다. 뭐 에코는 어떻고 오리엔테이션은 어떻고 이런 식으로 쭉 보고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궁극적으로는 여기에 K-TI-RADS에 어디에 해당하는가, 이건 지금 low suspicion에 해당한다라고 얘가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치를 클릭을 해주면 이제 자동으로 이 사이즈를 다 얘가 measure를 하고요. 이거를 assign을 하고 리포트를 누르면 이런 형태의 reporting form이 나오고 이거를 여러분이 출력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요거에 대한 full video는 이 유튜브에 올라와 있으니까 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만, 말씀드렸지만 diagnostic performance도 어, 중요합니다. Diagnostic performance는 사람이 하는 것과 거의 유사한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고요. 넘어서지는 못합니다. 이런 병변의 사이즈를 자동으로 어, 재주고 자동으로 리포트를 해줌으로 인해서 사용자 편의성을 아주 극대화시켰고요. 하는 도중에 이런 결과를 환자에게 보여줌으로 인해서 어떤 것을 biopsy 할지를 이 환자들과 shared decision을 하면서 biopsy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목표가 정확도도 중요하지만 일단 이 에이아이를 이용을 해서 사용자 편의성을 올린다라는 게 현재 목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는 현재 TI-RADS를 세계의 여러 나라들이 모여서 International TI-RADS를 만들자라고 합의를 하고 이 과정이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두 명의 리서처가 여기에 참여를 하고 있고, 이것이 아마 완성이 되면 아마도 에이아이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활발하게 개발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합니다. 이런 에이아이 base의 캐드 시스템은 반드시 thyroid의 경우에는 ultrasound machine 안으로 들어가야만 하고, 지금은 nodule에 대한 CAD 시스템만 활발히 사용이 되고 있지만은 아마도 어, lymph node에 대한 시스템이 같이 병행이 돼야만 아, 정확한 진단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ymph node 시스템은 초음파도 중요하지만 사실 씨티가 굉장히 현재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 조금 더 설명을 드릴 테고, ultrasound probe는 어, 향후에는 아마 사람이 직접 probe를 쥐고 스캔을 하지 않아도 타월 타입으로 목에다가 덮으면 자동으로 한 번에 목을 스캔을 해주는 어, 이런 시스템이 개발이 되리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천십팔 년에 저희가 lymph node 시스템에 대해서 ultrasound 이미지를 가지고 어, CAD 시스템을 만든 거고요. 이때 약 육백 개의 nodule을 가지고 develop을 했고 이백 개의 nodule로 validation을 했으며 어, temporal validation set에서는 약 팔십삼 퍼센트의 diagnostic accuracy를 보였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씨티에서의 그 lymph node detection이 점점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pre and post lymph node workup과 피티엠씨에서 active surveillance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 할 때 lymph node의 workup, 그 다음에 최근에는 특히 우리나라에서 recurrent thyroid cancer의 RF ablation이 증가함으로 인해서 어, 이, 이 RF ablation의 효과를 evaluation 하는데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다만 이 씨티는 반드시 thyroid, thyroid dedicated protocol을 써야만 하고 이 프로토콜은 현재 저희 홈페이지에 에, 가이드라인란에 이렇게 저희가 포스팅을 해 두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우리나라의 이, 이 아주대 하은주 어, 교수 그룹에서 발표한 딥러닝을 이용한 리, metastatic lymph node의 detection 음, 논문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에이유알오씨가 한 팔십팔 퍼센트 정도 되니까 괜찮죠. 이런 것들이 현재 쓰이고 있고, 이거는 제가 오늘 말씀드린 summary입니다. 어떻게 네 개의 시스템이 변형이 되어 왔고 현재 AI 시스템은 어떠며 향후에는 음, 음, 어떤 것들이 적용이 돼야 되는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렸고, 아마도 어, International TI-RADS가 이제 발표가 되면 본격적인 이런 연구들이 예, 활발해지지 않을까라고 어, 기대를 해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